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경남 창녕에 있는 고분입니다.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140개의 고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직은 관광지로 개발이 안 돼 있어서 지금 방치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현장에 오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나중에 오셔서 창녕에 놀러 오실 때 <laughs> 그리고 예, 우리 성기욱 후보님 응원하러 오실 때 한번 들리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외부로 빠져 있지 않고요. 예, 시내 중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시기 굉장히 쉽거든요.
와, 진짜 멋있어. 경주보다 더 나아.
아, 예, 여기도 정말 경주처럼 조금만 개발하면 예, 굉장히 유서 깊은 관광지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잘했어. 그리고 이렇게 돌담길도 아니에요.
예, 이 층들 보이시죠?
돌방이 있거든요. 돌방은 거기 일부가 이렇게 위에서 푸는 거의 돌을 만들어 오색이 있네요. 돌방은 길이 6.5m, 너비 2.5m, 높이 정도는 4, 돌방은 5개의 돌담이 나눠져 있는데 주동과 유물, 상장자를 교차했으며
예, 창녕 교동과 송현동 고분군 교동 2지구 67호분입니다. 예, 조사 모습 당시의 사진들, 그다음에 뚜껑돌 조사 모습, 돌방 조사 모습, 출토 토기류, 그다음에 은허리띠 및 출토 모습이 사진으로 나와 있습니다.
발치에서 쪽에서 확인됩니다. 현재 알고 있습니다. 토끼 무기 등 다양한 유물이 출토되었으며 유물의 종류와 형식에 따라 출토 위치가 달라 기와, 가야, 장례문화 연구에 소중한 자료가 됐다 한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게 6.5m랍니다. 6.5m. 이렇게 무덤이 돼 있거든요.
예, 제가 읽지는 않을 거고요. 예, 정지시켜서 <laughs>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경주가면 이렇게 고분을 자르니까 전면을 볼 수가 없었는데
아, 지금 방송은 비공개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여러 시간을 보내긴 했는데, 오늘을 비공개로 찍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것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예, 비공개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깔끔하죠?
아유, 이분들이 이렇게, 왜 이렇게, 이 자부심은 있는데 말이죠. 신라에 대한 그 화려했던 그런 자부심은 있는데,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분들 이렇게 신당 구석을 찍으면서 이렇게 현지인들이 물론, 이렇게 갈라놓기는 했지만, 왜 이럴까요?
예, 계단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오시는 게 힘들거나 어렵지 않으십니다.
왜 이럴까요?
올라오시면 이렇게 통행할 수 있는 길들을 다 마련해 놨고요.
고분이,
앞에 보이는 교동 투지구 17호분입니다.
이런 고분이, 여기도 고분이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거기가 더 하야 고분.
예, 고분들에 이렇게 들어가서 볼 수 있는 입구들이 조금씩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잠겨 있기는 하지만 내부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관광지로 개발이 되면 아마 이곳을 좀 안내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함께 좀 다니시면서 어떤 고분들인지, 그리고 무덤 안에 내부 안에 어떠한 물품들이 있었고 이런 자세한 내용들을 좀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예.
이런 데가 있고 저기도 있어.
찻길 건너 반대편에도 보이시죠? 예, 반대편에도 고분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고분이 140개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넓죠? 예, 제가 지금 보는 위치에서 앞에 정면으로 보이는 이 고분이 가장 큰 고분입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서 이렇게 멀리 보면 이 앞쪽에 작은 호수도 조금 보이고요. 예, 농가 밭도 보이고요. 그리고 전경이 굉장히 예쁘죠? 네. 제가 지금 지나고 있는 고분들이 21호, 23호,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게 계속 고분들이 있고요. 여기서 22호 분이 가장 높은 지대에 있는 가장 커 보이는 고분입니다. 근데 아주 고분들에 대한 설명은 보이지 않습니다. 누구의 고분인지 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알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네, 이렇게 대나무 밭도 보이고요. 아, 저쪽에 나무 밑에 또 이렇게 벤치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잠깐 쉬셔서 앉아서 쉬실 수 있는 공간이 많진 않지만 작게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예, 보시는 것처럼 도시와 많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바로 앞에 아파트도 있고, 창녕 시내와 이렇게 맞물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창녕에 오시면 이곳을 찾기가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예. 아파트 옆쪽으로도 또 고분이 계속 보이시죠?
예. 여기가 정말 관광지로 개발이 되면 창녕에 또 좋은 우리 역사를 알 수 있는 그런, 그래서 경주로 우리가 그 아이들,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수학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예, 이것도 수학여행으로 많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고분이 있지만 고분 외에도 우포늪도 있고, 우포늪에 가면 또 여러 생물, 그런 이제 다양한 자연을 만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 관광지로 개발이 되면 여기도 이제 뭐 숙박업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가 부곡 온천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온천이 76도 정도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온천물을 식혀서 내보내는 곳이 이 지역이어서요. 온천을 즐기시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가족 단위로 오셔도 너무 좋고요. 4월 5일 재보궐선거가 있는데 그때 그 전에 <laughs> 여러분 오셔서 이곳에서 여행도 하시고 또 더불어민주당 1번 성기욱 후보 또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의원 우서영 후보도 함께 응원해 주시고요. 그래서 창녕 안에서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 또 당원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의 놀라운 힘으로 당선된 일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분들이 그냥 단체로 가서
잠깐 고분 보여드렸고요.
선거 사무실에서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분 현장에서 파란숨이었습니다.